불가항력적 은혜는 뭐냐? 하나님의 때에 복음의 부르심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그들의 저항을 극복하여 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의 죄도 막을 수가 없어요. 우리의 교만도 그것을 막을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이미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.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. 우리의 죄로 저항합니다. 우리의 연약함으로 저항합니다. 계속 하나님을 밀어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실 때 그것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 은혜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. 많은 우상들을 섬겨왔었던 그 사마리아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. 그때 사람들은 변화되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, 우리가 듣지 않으면 믿을 수 없습니다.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.